얼마나 이지인지 모르겠는데
꼬아제우 초보잖아요 이 게임. 너무 최신 게임인데? 그래픽.
최신 그래픽으로 변했어요. 와, 그래픽 개좋다. 뒤질라고. 뒤질라고.
그테쓰리 간지인데 이 정도면?
어, 에너지가 두 줄 됐네. 오.
이지 모드 하니까 에너지 축축 다네. 이지는 에너지가 두 배네.
내 에너지 두 줄 됐어. 요래, 요래 하자. 야, 그래픽 개좋다.
구려진 건데요. 전 그래픽이 더 좋네요.
예. 돌려.
와, 최신 중 최신이에요.
뒤질라고.
실사랑 구분이 안 돼.
자, 잘 봐야 돼. 펀치! 그렇지. 아구지 날려버리기.
게임 오버 되면 웃기겠다. 근데 왜 머머리가 아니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까 전에도 이, 이 새끼한테 맞은 것 같은데?
자이언트 소인간지.
뒤져. 뒤져. 야, 너무 느리다, 근데 이거.
머머리가 좋으시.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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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한 방 더 맞고 뒤져. 이 새끼야. 돼지. 야, 돼지 맷집 봐라.
돼지식기.
총알을 맞고도 안 뒤지는, 총알 열, 열 방 맞고도 안 뒤지네.
흥채영.
뭐지? 뭐지, 새끼. 야, 누가 봐도 악당이다, 이거는. 저렇게 누우면 허리 안 좋은데.
머머리. 깍두기 화질 없어졌다. 뭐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돌아가는 거 뭐지, 저거?
악당 걱정하는 꼬아제.
저거 그건데? 저거 그거잖아, 저거. 골든엑스.
허리디스크 걸리기 딱 좋은 자세.
어머 야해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좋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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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으면 안돼. 이거 먹어야 되니까. 빨리 먹어야 돼. 오케이. 여기서 점프 눌러야 되나?
누구인가?
됐다. 어우. 야, 난 왜 넘어졌지 방금?
백십구 간지. 확실히 그래픽은 드캐가 더 낫다.
드캐 아니에요 이거. 플스투예요. 드캐뮬 아니에요. 플스투예요 이거.
누구인가?
야이씨.
아니요 아니요 드캐 버전이 더 좋은 것 같아서요.
예. 아, 그 얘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뒤질라고.
드캐는 플스에 안 될 텐데. 플스이면은 급이 다름 세머가.
보자. 이번에는 뭐 눌러야 되지? 킥! 아, 늦었다. 아까도 여기서 늦었는데. 야이씨.
드림캐스트도 세갑 거임. 머쓱머쓱. 드캐는 구십 년 뭐 나왔고 플리는 이천 년 뭐 초반임. 캐릭터 팔이 굉장히 길어 보인다. 세머가 다른 거라 비교가 안 될 텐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씨. Headshot, headshot, headshot.
누구인가?
못 죽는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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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들면 안 돼.
뭐지 드림캐스트임.
플스임.
제가 말을 잘못한 듯 그냥 엠점 그래픽으로 드캐 버전이 더 낫다는 거였어요.
아, 예. 아, 갬성으로 났다는 거. 아. 어, 야, 저 새끼 빨간색 저거 뭐야, 저 새끼. 야, 이씨. 앞뒤로 몰리면 안 되거든요, 이런 게임들은 보통.
갬성 간지죠. 다운그레이드의 맛이 좋지.
아우, 야, 씨. 야, 씨.
원래 올드할수록 간지.
잡고, 잡고 나니까 에너지 나오네. 아까 진작에 에너지 좀 나오지.
아.
어. 오, 좋아. 요로 와. 요로 와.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거 보려고 오시는 분들일 텐데.
그렇죠. 올드 간지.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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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아, 또 늦었다.
올드간지지. 와, 역해 섹시하다.
야, 여기 완전 거의 벗고 나오네, 이, 이 캐릭은.
키키키키키유. 왜케 야해요. 저렇게 드롭킥 하면 장애인 될 수도.
야, 누워있을 때 못 때리나, 이거? 야, 쳐웃네? 야, 이씨. 야, 쳐웃네? 뭔가 기분이 나쁜데?
덮치지 마요. 호모나 세상에 너무 남사스러워요.
여기서 아까 다 죽었잖아.
철권 언나야. 남사.
철권 있죠? 이걸로 잡아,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이씨. 야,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야, 이거 졸라 어려운데, 이거? 아이씨. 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어려워? 야이씨.
이거 근데 게임이 어려워.
야, 이씨. 야, 이거 뜻대로 이게, 막, 피해, 피해지지가 않아, 이게. 이런 거 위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젓갈 같은 게임.
아, 저, 씨.
모든 게임이 숙달이 기본이긴 한데. 이거는 보기보단 많이 어려움. 너무 못해요.
시끄러워요.
해보면 알지.
보자.
Haven't you killed them yet? Police are moving Now get to the lobby!
키키키키읒.
Here! Why isn't that safe open yet?
많이 화났네. 겁나 화났네.
Girl, just find her!
어우씨, 저런 무섭게 생겼다, 저 애도.
해도네.
몰래 잠입해서 여기서 요렇게, 야이씨. 아, 잠입했잖아. 이거나 맞아라. 에너지.
자이언트 스윙 간지. 세가겜은 자이언트 스윙이 무조건 있어야 됨.
총.
저거 일부러 넣는 거 같음. 버파 이후로.
야, 이거 앞뒤로 이렇게 돼 있으면 되게 어려운데? 이거 봐봐요. 앞뒤로 이렇게 둘러싸면은 되게 어려워져, 이게 게임이.
앞뒤로.
아싸, 에너지 먹었다. 어, 뒤질 뻔했네. 에너지 내놔. 안 내놓네. 와. 또 나왔다. 쳐웃는 여자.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뿌린 거? 아, 그냥 흙 같은 거 뿌리는 그런 건가?
어머 남사 시려워라. 후추가루 같은데?
후춧가루처럼. 야, 이거, 이걸로 좀비 잡아야지, 이런 걸로.
새빠간지.
이거 좀비 잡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걸로 좀비를 잡아야지. 아이씨, 쳐웃네?
엄청 잔인한 게임이었네.
야이씨.
자이언트 스윙.
야, 마지막 연결이다. 이게 에너지 두 줄 있어도 어렵네. 이거 좀비 잡는 빵망이 아니에요, 저거? 점프, 점프.
이거 진짜 해보면 어려워.
야, 점프 눌렀잖아, 이씨.
야. 어? 음악. 이거 그건데? 그거 음악인데? 저 금도끼, 금도끼 그거. 골든엑스 음악인데?
어, 듣던 건데? 아, 그러네요. 황금도끼. 저거 보스가 골든엑스잖아요. 데스에더 단소. 쌍둥이 다음에 나오는 새끼. 같은 제작사인가? 그 새끼 맞네.
같은, 같은 제작사죠, 세가. 쉽네. 쉽네.
세가.
졸라 열받았다.
야마도. 팔배.
뭐야, 이거?
놓친네 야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소리 공격인가? 설마? 맞네, 에어혼 써있는 거 보니까. 소리 공격이요. 오, 야야야. 아우씨.
부부젤라잖아요. 응원할 때 쓰던 거.
에너지, 에너지.
저거 스프레이형 부부젤라.
야, 근데 나, 나 옷 어디 갔지? 나 옷 왜 저렇게 입고 있지? 옷 봐요. 왜 추운데 옷이, 옷 저렇게 입고 있지? 아까 전에 옷 입고 있었지 않나? 오히려 옷을 입어야 될 때 안 입고 있네?
다이하드스러워야 해서. 옷이 언제부터인가 난민이 되었네요. 키키키키키으.
그러니까. 아니, 지금 밖에 눈까지 오는데. 뒤져.
추워 보인다.
에너지, 에너지, 아, 에너지 먹었잖아. 아, 참. 에너지 안 먹어졌다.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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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요렇게. 그래, 피하고. 이거 뭐야, 이거 또. 아, 또 저, 저런 거랑 또 싸우네.
그렇지.
그래도 한 마리 쉽네 이지 모드라. 다운이 돼서
야, 저 벌레 같은 놈.
뱀도 잘 박히고.
에너지 안 주나? 이거 한번 죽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야, 돈.
와. 간캐시 간지. 선원만. 잼나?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에너지 없다. 야, 뒤지겠다. 에너지 먹고, 먹어, 먹어. 에너지 아니었나, 저거 먹는 거? 아, 에너지 아닌가 보다, 이거. 후추네, 후추, 이씨. 후추 맞고 죽어라, 이씨. 에너지, 에너지. 어, 저 에너지 나왔는데. 에너지.
햇바.
와, 에너지 먹었는데 죽었다. 이게 에너지 먹어도 바로 에너지가 안 차거든요?
마이시.
아, 저 뭐지, 새끼. 이 에너지가 좀 한 템포 있다가 차더라고요.
뒤지면 심마이.
아이.
꿀꿀이 시키. 키키읒.